지난 사월 십육일에 가동을 시작한 NASA의 SuperBIT가 촬영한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이는 타란툴라 성운과 더듬이 은하의 관측 결과인데요. SuperBIT의 가동 목적이 우주에 존재하는 암흑물질의 증거를 찾는 것이니만큼 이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분석하여 암흑물질을 찾아낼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. SuperBIT가 촬영한 첫 번째 이미지는 우리 은하계의 위성은하, 대마젤란 은하에 있는 타란툴라 성운인데요. 이 지역은 지구에서 약 십육만 광년 떨어져 있으며 질량이 매우 큰 가스와 먼지 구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촬영 이미지는 더듬이 은하의 관측 결과인데요. 이 두 개의 은하는 독립된 은하가 충돌하면서 하나의 은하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. 한편 SuperBIT가 왜 풍선에 매달려 운용되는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. 이 방법은 기존 망원경에 비해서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우선 고도 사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운영되므로 대기 중 광해저 효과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지상에 있는 관측소에 비해 관측이 수월합니다. 더불어 SuperBIT의 비용은 약 오백만 달러로 이는 비슷한 장비를 우주궤도에서 운용했을 때보다 거의 천 배나 저렴하다고 합니다. 여차하면 풍선을 내려서 장비를 점검하거나 업그레이드하기에도 수월합니다.